당신은 나 없으면 안 돼. 우린 부부야. 누가 뭐래도.
내가 필요한 이유 모를 것 같아?
봤니? 나랑 주 회장 같이 있는 거? 부부가 살다 보면 한 번쯤 그럴 수도 있는 거잖아? 교통사고 같은 거야. 당신이 오윤희한테 끌렸던 것처럼.
너 지금 제정신이냐? 상대는 주단태야. 내가 제일 증오하는 인간!
당신도! 내가 제일 증오하는 오윤희와 만났잖아. 이때까지 나한테 뭐 하나 제대로 해준 거 있었어? 그러니까 당신도 한 번은 해줘야지. 당신 지금 상황 쉽지 않을걸? 내가 돕지 않으면 청아의료원은 이혼 사고를 당신의 개인 과실로 몰아갈 거야. 그럼 당신의 의사 면허도 취소되고 이 바닥에서 완전 매장되겠지.
천서진!
하지만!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집으로 들어온다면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보호자의 폭주를 막아줄 생각이야. 선택해. 오랜 못 기다려줘. 은별이한텐 학회 간 걸로 해놓을게.